네, 할렐루야. 어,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어, 또 이렇게 급하게 이제 올리는데요. 어제 윤석열 대통령께서 어, 계엄령을 이제 선포를 했다가 이제 해지를 했는데, 어, 거의 저도 잠을 거의 밤을 샜던 것 같아요. 어, 정말 그래서 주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그 윤석열 대통령 그 계엄령 선포 해제한 것에 대해서 주님께 여쭤본 것을 함께 믿음을 선포하며 나눕니다. 지금은 위기 중에 위기며 영적 전쟁이고 윤석열 대통령을 위해서 많이 기도하여라. 계엄령 선포를 한 이유 가운데 더 드러난 부분이 있다고 말하고 있어요. 어, 한동안 그는 어, 실체가 더 드러났으며 어, 정말 여러분도 알다시피 많이 드러났죠. 어, 윤석열 대통령 힘이 없고 이미 국회며 모든 언론이며 주사파 빨갱이들이 이제 다 점령한, 점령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환상에서 보여주는데 아주 빨간 붉은 물결이 막 보이면서요. 어, 용들이 막 뱀이 막 보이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흑암의 세력이 이제 보이는데 어, 전에 보여준 것처럼 상징으로 이제 인민복을 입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영적 전쟁인 것입니다. 어, 그러면서 이제 전광훈 목사님이 이제 보이면서요. 그 목사는, 음, 그 아들은 다 알고 있으며, 어, 전광훈 목사님을 위해서 많이 기도하여라. 내가 그와 함께 하고 있으며, 어, 이제는 이 나라를 지킬 세력은 광화문 세력밖에 없다고 말하고 있어요. 어, 청와대 그 앞에서의 그 텐트 쳐, 치면서 했던 그 광경이 다시 한번 보여주면서 아마 또 그렇게 이제, 어, 투쟁하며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윤석열 대통령은 전광훈 목사님의 말씀을 들어야 될 것이고 선지자의 말을 들어야 될 것이노라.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 그 주변에는 이제 지시하는 이제 막 모습도 보이고 막 이렇게, 어, 막 말을 하는 뭐 이렇게라 저렇게라 막 이렇게 말하는 그런 모습들이 보입니다. 기도하여라. 전쟁은 하나님께 속했으며 어, 막 사방에서 윤석열 대통령을 막 끌어내리려고 탄핵하려고 이제 하는 모습이 보여요. 어, 기도하여라. 철저히 회개해야 되며 한국교회가 정신 차리지 못하고 있고, 어, 또한 오정현 목사가 이렇게 보이면서요. 이번에 더블유이에이 이제 한 것에 대해서 어, 주님은 가장, 어, 싫어하는 것이, 어, 우상입니다.
참으로 이렇게 주님께서 예수님께서 참담한 심정으로 이렇게 참담한 표정을 이제 짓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매를 들고 있는 모습을 보이는 것입니다. 어찌하여 패역하며 어찌하여 죄악을 짓고 있느냐. 어, 회개해야 될 것이노라. 철저히 회개해야 될 것이노라. 너희는 정신 차려야 되며 기도해야 될 것이고 더 많이 엎드려야 될 것이며 이 나라가 살려면 철저히 회개의 통곡의 눈물이 필요하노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어, 오늘 또 이렇게 한 시에 어, 광화문 이승만 광장에 이제 모인다고 합니다. 어, 뭐 사랑제일교회에서도 모인다 이렇게 혼돈이 오는 부분이 있는데 아마 최종으로 제가 봤을 때는 어, 광화문 이승만 광장에 동화면세점 육 번 출구에서 이제 모이는데요. 어, 아주 따뜻하게 입고 우리가 어, 모여야 될 것입니다. 뭉쳐야 이 나라가 살고 이제 흩어지면 이제 죽는다라는 어, 전 이승만 대통령께서 말씀하셨죠. 네, 정말 이 나라가 살기 위해서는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을 위해서 또한 전광훈 목사님을 위해서 우리는 어, 더 많이 기도하고 어, 이 나라가 살려면은 통곡의 회개의 눈물이 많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